볼에 닿는 공기가 한결 부드러워졌습니다. 오늘도 큰 추위는 없겠는데요. 따뜻한 서풍이 지속적으로 불어들면서 주말까지는 추위가 주춤할 전망입니다. 한편 보름 가까이 건조주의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화재 사고에 계속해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경북 동해안의 하늘은 구름만 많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1도에서 5도로 영상권으로 시작하고 있고요. 한낮에는 11도에서 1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의 하늘은 흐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10도에서 12도가 예상됩니다. 오늘 동해 중부 먼바다를 중심으로는 오후부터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전해상에서 최고 2m까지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모레까지는 평년 기온을 웃도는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다음 주부터는 본격 겨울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월요일 포항의 아침 기온은 영하 3도까지 떨어지겠고요. 특히 화요일엔 영하 6도까지 내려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